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축제 때 예배를 드리러 올라온 이들 가운데 그리스 사람도 몇 명 있었다. 그들은 갈릴레아의 벳사이다 출신 필립보에게 다가가 선생님, 예수님을 뵙고 싶습니다 하고 청하였다. 필립보가 안드레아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아와 필립보가 예수님께 가서 말씀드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될 때가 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목숨을 간직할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그를 존중해 주실 것이다. 이제 제 마음이 산란합니다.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합니까? 아버지, 이때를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요? 그러나 저는 바로 이때를 위하여 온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십시오. 그러자 하늘에서 나는 이미 그것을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겠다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곳에 서 있다가 이 소리를 들은 군중은 천둥이 울렸다고 하였다. 그러나 천사가 저분에게 말하였다 하는 이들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 소리는 내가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내린 것이다. 이제 이 세상은 심판을 받는다. 이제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밖으로 쫓겨날 것이다. 나는 땅에서 들어 올려지면 모든 사람을 나에게 이끌어 드릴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당신께서 어떻게 죽임을 당하실 것인지 가리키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복음의 여러 곳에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당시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사이들, 당시 지도자들의 가르침과는 달리 권위가 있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하였다라는 그런 말씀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당시 지도자들의 가르침과 달랐다는 것은 우선 당시 지도자들은 가르침 따로 또 삶 따로였죠. 가르침은 하나님의 사랑을 충실히 따르라고 가르치지만 실제 삶은 그렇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분의 삶이 온전히 일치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놀라워하였고 그 가르침에 권위가 있었다라고 감탄했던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의 형식과 내용에 있어서도 당시 지도자들의 가르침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의 특징이 한 두 가지, 물론 더 있겠습니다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비유로 주로 가르치셨습니다. 하늘나라는 무엇 무엇과 같다. 예를 들어서 하늘나라는 밭에 묻혀있는 보물과 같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이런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셨습니다. 또 하나는 내용면에 있어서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당시 지도자들과 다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완전히 정반대의 가르침을 주실 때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생각할 때 흔히 돈이 많아야 행복하다고 느끼는데, 즉 부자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께서는 8가지 행복을 가르치시면서 세상의 행복과는 전혀 다른, 오히려 정반대의 행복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즉 가난한 사람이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또 슬퍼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또 박해를 받는 사람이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세상의 가르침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가르침, 거꾸로 가르침입니다. 왜 세상의 가르침과 완전히 다른 가르침이실까요? 그 까닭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하늘나라에 관한 가르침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세상의 질서나 세상의 가치관 또 세상의 도와는 완전히 다른 것임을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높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가장 낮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종이 되어야 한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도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목숨을 간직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고 아끼고 사랑하죠. 그런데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자기 목숨을 미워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한 알의 밀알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바로 그런 희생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셨고 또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이 역설에 하늘나라의 신비의 열쇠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께서 몸소 그렇게 살아가셨고 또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그렇게 온전히 따르신 예수님을 죽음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죽음에서부터 다시 부활시키셔서 그분에게 참된 영광을 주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도 그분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라가야 하고 또 그분의 삶과 죽음을 충실히 따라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사순시기를 보내면서 우리도 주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충실하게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청합시다.